경찰과 사드 배치 반대 단체들이 12일 사드 기지 입구인 성주군 소성리 진밭교에서 충돌했습니다. 그동안 사드 배치 반대 단체들이 막아왔던 소성리 마을 회관 앞 도로를 내어준 이들은 진밭교에서 알루미늄 막대기로 만든 격자형 공간에 한 명씩 들어간 뒤 녹색 그물망을 덮어쓴 150명이 사드 기지 내 공사와 자재 반입 차량 진입을 막았습니다. 서로서로의 손을 긴 통으로 연결하는 인간사슬로 경찰의 접근을 막기도 했습니다. 수차례 경고 방송 후 오전 10시 35분 3천여 명의 병력을 동원해 강제 해산에 나선 경찰은 격자형 공간의 시위 참가자 해산과 부상 위험이 큰 인간 사슬에 막혀 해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만일에 대비해 경찰은 진밭교 아래 계곡에 에어매트를 설치했고 국가인권위원회 직원 5명도 양측의 안전보장을 위해 현장에서 중재 역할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 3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고 일부 경찰도 다쳤습니다. 경찰이 강제 해산에 나선 지 4시간 만에 주민들과 국방부가 극적으로 타협에 성공하면서 주민들은 집회를 풀고 경찰도 철수했습니다. 일단 이번 주말까지 공사장비, 자재 반입을 놓고 서로 대화하고 충돌하지 않기로 협상을 한 것입니다. 양측은 협상에서 오늘은 트레일러 12대만 기지에 보내 지난해 11월 반입한 포크레인, 불도저, 지게차 등을 빼내기로 했습니다. 오늘 반입 예정이었던 덤프트럭은 이번 주말까지 사드 기지에 들여보내지 않고 앞으로 다시 협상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목, 금, 토, 일까지 병력을 여기에 주둔하지 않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월요일부터는 차후 저와 다시 또 세세한 부분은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국방부는 애초 트레일러 외에 덤프트럭 8대, 안내 차량, 구단 차량 등 15대로 골재류를 사드기지로 실어 나를 계획이었습니다. 사드기지 마을에 경찰력이 투입된 것은 지난해 3차례, 올해는 처음입니다. 경북일보 뉴스 박영규입니다.